네, 현장을 뛰는 기자, 사건의 핵심을 짚어내는 변호사와 함께 우리 사회를 속속들이 파헤치고 프로파일링하는 시간, 사회 프로파일링, 김준우 변호사, 김완 한겨레신문 기자 변함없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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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회 프로파일링 역시 지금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습니다. 유튜브 댓글도 실시간으로 다 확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유튜브에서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을 검색해서 들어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난주 이 시간에 10.29 참사 유가족들께서 처음으로 기자회견을 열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이제 참사 한 달 만에 유가족분들께서 공식 협의회를 만들겠다고 밝혔고요. 바로 어제 희생자 유가족 협의회 준비 모임이 성명문을 발표했는데요. 유가족들께서 어떤 목소리를 내셨는지 조금 길지만 차분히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MBC 아나운서의 목소리로 준비했는데요. 잠깐 듣고 오시죠.
참사가 지난 지 한 달이 되어갑니다. 수많은 시민분들이 유가족들을 도와주시고 또 위로의 마음을 전해주시고 있습니다. 아주 큰 힘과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정부는 제대로 된 사과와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참사 초기부터 책임을 회피하고 거짓 해명을 하는 등 유가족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었습니다. 제대로 된 빠짐없는 진상 및 책임 규명이 아니라 일부 책임자들에 대해서만 수사와 조사를 진행하면서 어떠한 설명도 유가족들에게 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진상 및 책임 규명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왜 국가배상을 검토하겠다는 이야기부터 하십니까? 국가배상을 받아봤자 우리가 사랑하는 158명의 희생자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희생자 65명의 유가족들은 용기를 내어 협의회를 만들어 보려 합니다. 모든 희생자 유가족들이 언제든지 합류할 수 있는 협의회로 정부의 유가족들의 목소리를 정확하게 전달하고 희생자들의 억울한 죽음에 대한 진상을 규명하며 책임자들에게 합당한 책임을 묻고자 합니다.
네, 유가족 협의회 성명문 일부를 축약해서 들려드렸는데요. 김완 기자는 혹시 이 내용 중에 특별히 주목한 대목 있으실까요?
네. 저는 처음 시작하는 문장과 그 다음 문장이 호응이 안 되는 이 참담한 상황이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요. 그러니까 시민들이 위로의 마음을 주는 게 너무 큰 힘이 되고 있다라고 감사의 뜻을 표하면서 반면 정부는 제대로 된 어떠한 조치도 하고 있지 않다.
아, 네. 네.
이 두 가지 상황이 호응이 되지 않고 있는 이 상황에 유가족들이 직접 나설 수밖에 없는 이 상황 자체가 우리가 재난이나 참사에 대해서 또다시 실패를 반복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하. 네. 네. 김준우 변호사께서는 어떤 부분 주로 주목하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제대로 된 사과와 어떠한 조치도 하지 않고 있다라고 이제 이 성명문에 나와 있고, 그 설명을 제대로 안 해주고 논의 없이 예를 들어 뭐 추모 공간을 만들건 아니면 위패를 만들 때건 계속 유가족의 의견을 듣는 소통이 전혀 없었다는 부분, 그리고 역시 소통과 무관하게 배상 얘기를 먼저 정부에서 꺼내고 있는 부분도 맞지 않다라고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모든 여러 가지 요구사안이 이전에 발표된 것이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소통이 지금 안 되고 있고 현재까지 유가족분들이 기자회견 한 이후에도 제대로 된 정부의 공식적인 접촉이나 이런 것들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제가 확인을 좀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기자회견이 지난주에 있었을 때보다 훨씬 참여 유가족 숫자가 늘어난 부분이 조금 특이할 만한 보입니다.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처음에 지난주에 기자회견 하실 때만 해도 34분.
네.
그것도 지금 김준우 변호사가 말씀하신 것처럼 정부에서는 유가족분들이 모이는데 전혀 도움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유가족분들께서 아름아름 민변에 연락하고 해서 민변에서 이렇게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한 건데 김준우 변호사께서 민변 소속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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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보도로 확인한 거는 65분까지 참여 유가족 수가 100 가까이 늘어났다고 들었는데 더 늘어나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 계속 연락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사실은 이제 이틀 전에 제가 확인했을 때 64분이었는데 어제 65분이 된 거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자는 아직 확인을 못했습니다.
예.
근데 아마 문의와 또 이제 참여까지 가는데 또 허들이 있어서 연락은 계속 오고 있다고 그 담당 간사 변호사가 이제 얘기를 해주었고요.
네. 예.
지금 그 유가족의 성명 기자회견이 최초로 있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정부에서 또 이상한 문자를 유가족들한테 보내가지고 협의체를 만들어서 오늘 저녁까지 답이 없으면 의견이 없는 것으로 간주하겠습니다라는 굉장히 대단히 부도덕하고 무신경한 문자를 보내서 문제가 됐잖아요.
네. 그러게요.
이제 그런 일들이 있어서 뭔가 대응을 정부에서 하려고 하는데 여전히 전혀 섬세하지 못한 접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아마 이 숫자는 조금씩 조금씩 더 늘어나지 않을까.
아하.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제 저녁에 이 성명서가 발표가 돼서 공포가 돼서 되게 이제 press friendly 하진 않았습니다.
네. 네.
저녁 시간에 <laughs> 공유를 해가지고 그렇긴 한데 아마 어쨌든 시기를 더 늦출 수 없어서 아마 일단 발표를 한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준비 모임입니다.
예, 예.
가칭에다가 준비 모임이라고까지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더 많은 분들이 오시기 전까지는 구체적인 상에 대해서는 조금 논의를 유보하거나 좀 더 기다리겠다는 의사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지금 말씀 주신 것이 유가족분들께서 목소리를 내니까 정부에서 좀 이렇게 소통을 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 아직 섬세하지 못하다는 말씀 주셨는데 보도로 나온 것은 행안부와 서울시가 유가족분들께서 모이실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한다.
네.
마련됐나요?
그거는 아직 다 확인이 되지는 않고 있는데요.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예, 저희 쪽에서는 아직 정확히 확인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준비를.
일단 공식 접촉이 온 것은 없다고 그렇게만 알고 있어서요.
네. 아, 예.
좀 안을 준비 중이지 않을까라는 기대는 해봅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네. 김완 기자, 지난주 유가족분들께서 일단 정부에 6가지 요구를 하셨지 않습니까?
네. 네.
오늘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이 유가족의 이런 요구에 진심을 다해서 응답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현재 정부 잘 응답하고 있습니까?
네. 네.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게 지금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지금까지 정부가 계속 같은 얘기를 반복을 하고 있어요.
네.
참사가 나오고 나서는 국가 애도 기간이다라고 해서 다른 목소리들을 이제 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조치를 했고, 그 다음에 수사 후 진상규명을 하겠다라는 얘기, 그러니까 수사를 통해서 진상규명을 하겠다는 얘기, 그리고 이제 유가족들이 가장 불쾌해하는 배상 부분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이런 대응을 총체적으로 살펴보면 유가족들이 요구했던 건 대통령 진심 어린 사과랑 후속 조치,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해서 책임자를 상대로 해서 성역 없고 엄격한 좀 그 책임 규명을 해달라, 그리고 유가족들의 소통을 보장해달라라는 거였거든요.
네. 예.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정부가 하는 내용들이랑 언론에 보도 나오는 걸 보면 유가족끼리 소통하는 거에 대해서 정부 굉장히 예민한 반응을 보였고, 심지어 이상모 행안부 장관은 국회에 나와서 유가족 명부가 연락처가 없다라는 얘기까지 한 상황이거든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역설적으로 정부가 그 부분을 굉장히 예민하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라고 하면 사건 참사 초기부터 정부 입장에서는 이게 흡사, 지금 말씀드리기도 참담합니다만 세월호 참사 이후의 상황처럼 유가족들이 조직을 만들고 이 조직이 어떤 정부에 반대하는 투쟁의 구심이 되는 이런 상황을 방지하는 데만 혈안이 됐던 게 아니냐. 지금까지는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저도 이렇게 비판적인 얘기를 하면서도 마음이 아픈 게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게요.
유가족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요구하고 있는데, 지금 유가족들 입장에서는 협의체를 만드는 거에 정부가 미온적인 태도를 갖고 있다는 걸 확인한 상태에서 자신 누구랑 협의를 해서 추모 공간을 만들 것이며 어떤 방식으로 이거를 유가족의 참여를 보장하는 진상규명이 이루어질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정부 입장에서도 오히려 협의체가 있는 게 더 이 문제를 규명해 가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게 말이에요. 김준우 변호사, 사실 우리가 바로 직전 세월호 참사 때만 그랬었지, 그 전에 천안함 피해 유가족분들께서도 모임이 있으셨지만 정부와 얘기가 되면서 사실 그렇게 정부가 각을 세우지는 않았었잖아요.
네. 네.
그 전에 대구 지하철 방화 참사도 그렇고 각각의 경우들마다 유가족분들이 모이신다고 해서 반드시 정부가 각을 세우는 건 아닌데 이 정부가 이렇게까지 좀 민감하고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건 왜 그럴까요?
네. 네. 그러니까요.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좀 이해가 안 가고, 혹시 이 진상규명이라고 하는 것을 법원과 검찰의 시선으로만 보고 여타 사회적 재난에서 우리 사회가 학습한 효과들을 충분히 정책 결정자분들께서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우려스럽고요.
예. 아, 아, 네.
이제 재난과 관련돼서 다양한 연구들이 그동안 진행이 됐고 학문적 성과들이나 단행본으로도 많이 나와 있는데 좀 찾아보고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요.
예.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꼭 법의 문제는 아니거든요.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김용균 씨 사건 관련해서도 진상규명 등을 위한 위원회가 국무총리 훈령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입법사항이라고 얘기할 문제도 전 전혀 아닌 것 같고 적극적으로 유가족분들의 협의체를 조직해내고 이걸 만들어내서 소통을 적극적으로 하는 걸 해야 되는데 마치 사건이 숙성되길 기다리는 판사 혹은 형사 책임 중심으로만 사건의 면목을 일부적으로 편의하는 검사 이런 식으로 사건을 좀 바라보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부분들이 자꾸 이 핵심 책임자분들이 판사 출신이거나 검사 출신이어서 이런 생각이 자꾸 저만 떠오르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이제 부적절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요.
음. 네. 네.
오죽하면 유승민 의원도 지금 이대로는 안 된다고 계속 또 SNS에 적극적으로 쓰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세월호 참사의 경우에도 분명히 우리 기억, 집단의 기억을 되살려 보면 초기부터 그러신 건 아니란 말이죠. 정부에서 오히려 유가족분들 모욕하고 정보 형사 쫓아다니고 모이시니까 막 기동대 동원해서 막고 방패로 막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결국 유가족분들이 저항하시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네, 세월호 참사 때보다도 저는 지금 대응이 훨씬 퇴행적이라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세월호 참사에는 주무부처 장관이 그 유가족들이 모여있는 곳에 내려가서 거의 살았습니다.
아, 그래요. 예.
네, 이주영 장관이.
이주영 해수부 장관.
그렇기 때문에 참사 초기에는 유가족들이 장관에게 직접 얘기할 수 있는 통로라도 있고 뭐 이런 상황이 됐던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진상규명을 하는 과정들이나 이런 부분들에서 유가족들이 정부를 신뢰할 수 없게 되면서 이제 틀어진 과정이었는데 지금 그러면 이 정부에 최소한 그런 포스트라도 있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상민 행안부 장관 때문에 유가족들이 더 화가 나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화물연대 파업을 이태원 참사에 비유를 합니까?
예. 아하. 네.
이게 무슨 생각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런 태도들이 지금 유가족들이 더 애가 다른 것 같습니다.
예. 네. 말씀하신 부분들 중에서 지금 정부에서 특수본 만들어서 수사를 통해 진상규명하겠다고 했는데 뭐 잘 진행되고 있나요?
네.
어떻습니까?
지금 뭐 수사 관련된 상황들이 나오고 있는데 소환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뭐 박해영 용산구청장이 세 차례 피의자 신문을 진행이 됐고요.
예. 네.
현재 세 차례 소환 조사를 받은 인물은 이제 박해영 구청장이 유일하고요. 당시 이제 현장지휘 책임자였던 용산소방서 뭐 현장지휘 팀장 뭐 이런 분들도 지금 조사를 받고 있는데 이번 주 내로 특수본은 피의자 중에 누구한테 구속영장을 신청할 것인지 이 여부를 결론을 낼 방침인데 지금 이제 공무원 노조라든지 공무원들이 게시판에 가보면 밑선에 대한 아까 아래에 대한 수사만 혈안이다라는 이제 목소리가 높고 제가 당시 현장에 있었던 마약 수사를 하는 경찰한테 얘기를 들어보니 어떤 날은 감찰을 받고 조사를 받아야 되고 또 어떤 날은 심리치료를 받으러 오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게 정부도 여기에 현장에 있었던 대상자들을 상대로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지금 갈팡질팡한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예. 아. 아하.
그래서 감찰 준비를 막 하다가 또 심리 상담을 받으러 가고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하니까 좀 총체적으로 지금 이게 제대로 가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회의적인 상황입니다.
네. 아. 네. 혼돈이네요, 한마디로. 김준우 변호사 어떻습니까? 지금 유가족분들도 이제 민변에서 계속 만나서 말씀을 들으실 텐데, 예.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뭐 대한변협도 어젠가 아마 기자회견을 새로 했을 거예요.
예.
뭐 대한변협도 특위를 뭐 만든다 이렇게 이태원의 어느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하신 것 같은데 그 유가족분들 중에서는 아마 실제로 그 지난주 기자회견에서 그렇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유권자 유가족도 있습니다.
네.
예, 본인이 스스로 얘기하셨죠.
공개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일부 유가족분들이 뭐 민변이 혹시 정치적인 색깔이 있어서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예.
근데 유가족분들은 그냥 유가족분들의 자율성과 당사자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사실 나머지는 다 조력 지원하는 단체고 이거는 이제 이거를 나중에 뭐 대한변협이 조금 더 대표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겠죠.
네.
민변은 더 뒤로 빠질 수도 있겠죠. 민변이 그런 걸 욕심내지는 않습니다. 세월호 때도 그랬고요.
네.
제가 볼 때는 이런 걸 매개로 해서라도 어쨌든 빨리 유가족분들이 한 분, 두 분 더 모이는 게 가장 적절한 문제 해결을 위한 실마리가 아닐까. 그리고 정부가 아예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을 더 노력을 하든가 지금 60몇 명 모여있는 이 유가족분들의 대표성을 어느 정도 인정을 해서 먼저 좀 의견을 구하는 것부터 해야 되지.
네.
거기 아직 절반도 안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 만약 접근한다면 계속 문제 해결만 늦어지고 국정조사도 늦어지고 문제 해결 진상규명도 늦어지고 기억은 휘발되고 증거도 사라지고 이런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아하. 네.
부디 좀 정신을 좀 차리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세게 말씀드린 이유가 이상민 장관이 뭐 화물연대 가지고 이태원 참사 같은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여전히 네, 주무 장관이 굉장히 무신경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아, 그럼 망언 아닙니까? 망언. 안타깝습니다. 네. 정신 차려야 된다는 말씀이 참 이렇게 들으니까 제가 정신이 다 차려지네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검찰에서 대장동 관련 수사가 한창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김완 기자, 남욱 변호사 출소한 이후에 연일 폭로를 이어가고 있죠?
네. 네, 남욱 변호사가 무슨 얘기를 했다더라라는 것이 연일 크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예.
대장동 재판에서 남욱 변호사가 그러니까 이른바 이제 곽상도 전 국민의힘 의원에게 50억이 전달된 이거 관련된 의혹 재판에서 곽 전 의원이 직접 김만배 씨한테 돈을 요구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아하. 예.
근데 이게 애초에는 기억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다가 보니까 기억이 났다 추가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곽 전 의원이 취해서 회사에서 나중에 꺼내 죽으면 한 3년 징역 갔다 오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제 김만배 씨한테 얘기를 해서 김 씨가 막 화를 냈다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서 50억을 자기한테 달라라는 취지로 먼저 요구를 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네. 네. 아니, 남욱 변호사가 처음부터 이런 증언을 한 게 아니라 최근에 갑자기 기억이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건데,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기억이 난 게 아니라 뭔가 회유, 압박을 받은 게 아니냐 이러한 주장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떻게 신빙성 평가를 해야 될까요?
네, 뭐 기본적으로는 뭐 변호사님도 잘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오염된 진술이라고 볼 여지 개연성들이 상당히 높고, 근데 이제 남욱 변호사가 하는 말이 뭐 어떤 부분은 거짓말이고 어떤 부분은 진실이다.
예.
이거를 사실 바깥에서 판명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들었다라는 거고 기억이 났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에는 남욱 변호사가 왜 이런 진술을 이제 시작하게 됐는가, 이 부분에 대한 동기 여부를 갖고 이 의도를 파악할 수밖에 없는데, 그 부분에서는 남욱 변호사에게도 여러 가지 뭐 동기가 있겠죠.
그렇죠. 예. 예.
예를 들면 자기가 돈을 회수해야 되는 동기도 있을 거고, 자기 형량을 낮춰야 되는 동기도 있을 거고, 아니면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누구에게 유리하게 증언해야 자기가 더 유리해질지 이익일지 뭐 이런 동기도 있을 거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재판부가 이 진술들을 듣고 어떻게 판단하느냐, 이 과정이 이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김준우 변호사 여러 소송 진행하시면서 말 대 말이 이게 부딪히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 네.
그럼요. 변호사들도 사실은 의뢰인한테 속기도 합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의뢰인을 철석같이 믿었는데 사건을 해보면 이상한데 이상한데 라고 해서 얘기를 해보면 의뢰인이 고의는 아닌데 뭐 변호인한테 거짓말을 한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제대로 사실을 숨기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했다가 사건이 더 뚜렷해지면서 계속 물어보면 자꾸 달라져요.
예. 어허. 네. 사실을 숨기기도 하고. 예. 네.
그러니까 우리 기억이라는 게 사실은 계속 시간이 지나다 보면 저도 흐릿하고 저도 제 기억을 못 믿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는데, 그럼 이제 일반인들은 당연히 그렇겠죠.
네.
이 사건 자체가 워낙 방대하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진술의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각종 대질신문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 지금 김만배 씨와 곽상도 전 의원 사이에 돈 오고 가자는 얘기를 했다라는 걸 들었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건 또 나머지 두 분은 또 부인할 거 아닙니까?
아하. 예. 그러게요.
그리고 이게 며칠이냐라고 물어보기 시간 또 기억 안 난다고 얘기할 거면 그러면 이거는 그냥 그 주관적 기억에 따른 거기 때문에 이게 진술의 신빙성을 좀 인정하기가 재판부에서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사거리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현재 단계에서 법원에서 얼마나 유의미한 진실로 새롭게 나타날 거냐, 여기에 대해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하. 네. 네.
좀 의심스럽다고 봐야 됩니다. 예, 현재로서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김준우 변호사님 말씀은 재판 법조 실무 현장에서 봤을 때 일관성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한데 만약에 전에 한 진술과 지금 한 진술, 검찰에서 한 진술과 법정 진술이 달라질 경우는 판사나 국민배심원단이 납득할 정도의 근거나 사유가 제공되지 않는다면 신뢰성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말씀이죠, 대개.
네. 네. 그렇죠. 예를 들어 조선시대 저는 사화 볼 때 제일 이해가 안 간 게 누구 죽어라고 이렇게 막 쓴 게 역모를 모의했다 그래가지고 이제 뭐 삼족을 멸하고 구족을 멸하고 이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랬죠. 예.
근데 사실 그런 글씨가 있는데 막 고문을 해가지고 네가 썼다 그 자백을 받아내가지고 이제 끝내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어떻게 압니까?
네.
그게 누구 글씨인지 며칠인지. 근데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시에 김영란 민정수석 비망록을 보면 그건 오랫동안 걸쳐서 계속 반복적으로 있던 수첩이란 말이에요.
네.
그냥 어디에 있는 메모가 아니라 일기장처럼 몇 년 동안 쓰던 1년 이상 쓰던 그런 자료니까 거기에 이제 신빙성이 좀 있다고 어느 정도 믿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안 그러면 그냥 제가 여기다가 김완 바보 아니면 뭐 표창원 3억 이렇게 적는다고 해서 <laughs> 이걸 증거로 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제가 이걸 뇌물로 줬고 이 메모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현재 남 변호사님이 남욱 변호사가 계속 이렇게 난사하고 있는 다양한 언어들 중에서 뭐 전부 진실로 법원에서 채택될 가능성은 좀 낮지 않을까.
네.
새로운 독립적인 뒷받침할 수 있는 증거를 내놓지 않는 한 저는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하. 김완 기자가 아까 이제 쭉 설명해 주시면서 진술 번복의 어떤 동기 부분, 의심 가는 부분을 짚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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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보도되고 있는 것이 작년에 미국의 남욱 변호사가 피신해 있을 당시에 검찰로부터 불구속 선처를 약속받았다.
네. 네. 네.
이 부분 확인이 됐습니까? 어떻습니까?
그걸 사실 검찰이 어떤 피의자에게 <laughs> 너는 구속하지 않을 테니 들어와서 진술을 해달라는 거를 문서로 남기지도 않을 것이며 이것도 역시 남욱 변호사의 일방적인 주장인데 지금 남욱 변호사의 동기에 대한 이제 논란이 생기는 이유 이런 겁니다.
예. 그러겠죠. 네.
어떤 특정 언론들이 단독 보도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도저히 언론이 그 부분을 딱 집어낼 수 없는 부분을 알고 있어요. 예를 들면 진술조서의 특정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실 그럼 어떻게 알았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예.
그러면 그게 누군가가 의도를 갖고 알려줬다라는 건데 언론에.
아하. 네.
그러면 그 의도를 가진 사람이 이 동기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게 아니냐라고 보는 게 아마 합리적 추론일 텐데 이 사건이 굉장히 오래되고 지금 남욱 변호사가 뭔가 새로운 사실들을 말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네.
뭐냐면 이 대장동이 인허가 되는 과정, 그리고 이게 초과이익 환수를 하는 과정에서의 말하자면 누가 제 잘못이 있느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이익이 남았는데, 막대한 이익이 남았는데 이 돈이 그러면 그 의사결정을 한 누군가에게 전달되었느냐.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검찰이 이렇게까지 판을 벌이는 이유는 결국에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를 하기 위해서라고 보는데 그 자금의 일부가 이재명 대표 측에게 말하자면 전달이 됐던지 아니면 쓰였는지 선거에서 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 남욱 변호사가 얘기하고 있는 건 어디에 증거를 꽂힐 수 있는지도 조차 지금 이제 아직 불투명한 진술들이에요. 그러니까 인허가 과정에서 개입했다는 것인지 아니면 돈을 전달해 이게 계속 불균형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들이 재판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증거를 갖고 다퉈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본인이 다 자백을 했다.
예.
그럼 이거 진술의 신빙성을 믿을 수가 있죠.
네.
근데 본인 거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
<laughs> 예.
<laughs> 아니면 혐의를 부인하고 타인에 관한 것은 기억이 생생하고 기억이 새록새록하고 이러다 보니까 <laughs> 인간적으로 만약 자백을 전부 한 거면 여기선 어느 정도 뭐랄까요, 추진력을 얻을 수 있겠죠, 발언에.
아하. 예. 네.
근데 이거는 지금 그런 부분에서 전반적인 신빙성이 좀 흐트러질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것은 결국 남욱 변호사가 변호사이기 때문에 법을 잘 알고 재판의 진행상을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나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이 정도 큰 규모의 사업을 하신 분은 일반 변호인과 법조인의 시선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예. 지난번에도 그 얘기 하셨어요.
<laughs> 네.
처음 불거졌을 때.
네.
자, 이제 이번 주면은 김만배 씨 측에서 남욱 변호사를 상대로 증인신문에 나선다면서요?
네. 네, 원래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진술이 <laughs> 길어지면서 다시 이제 미뤄졌는데 다음 달 2일에 그 법정에서 이제 남욱 변호사를 상대로 그 김만배 씨 측이 신문을 합니다.
예. 네.
이 자리에서 이제 대부분 지금 남욱 변호사의 말이 내가 들었다예요. 누구에게 들었냐?
예.
김만배에게 들었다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결국엔 말씀하신 대로 김만배 씨는 어떤 부분을 김만배 씨가 부인하고 어떤 부분을 부인하지 않을지에 따라서 이 남욱 변호사의 어떤 진술에 신빙성이 갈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사실 이제 그래서 어떤 이제 스탠스가 나올 거냐. 왜냐하면 유동규 씨도 그렇고 남욱 변호사도 나오고 난 이후에 완전히 스탠스를 전환하는 게 눈에 띄는데 지금 이제 김만배 씨는 안 그렇단 말이죠.
네.
기자들하고 막 그 인터뷰를 안 하겠다고 도망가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 이 사건의 제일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김만배 씨 측이 어떤 입장을 가질 거냐, 이게 이제 다음 달 2일 법정에서 처음 이제 공개가 되는 상황입니다.
예. 네. 예. 마지막으로 김준우 변호사께 일타 강사 역할을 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너무 크고 복잡하고 오랜 기간 변동이 되어서 말이죠.
네. 네.
이 대장동 사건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서 꼭 조금 주목해서 보셔야 할 거품 다 걷어내고 본질 어떻게 보세요? 몇 갈래?
저는 이 사건의 진면목을 모두 알고 있는 사람이 없다고 생각하는 쪽입니다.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너무 길고 너무 많은 액수가 오고 갔고 너무 많은 이해관계자가 있고 그 안에서 서로 거짓을 얘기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속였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비용을 어떻게 썼는지 저썼는지 부풀렸는지 안 했는지 사실 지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예. 네. 아하. 예.
그러다 보니까 어디선가는 그 누구도 일관되게 고의든 아니든 일관되게 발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사실상 없을 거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상당 부분 미궁에 빠질 수도 있고 범법일 수도 있고 편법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편법이라는 얘기는 약간 형사 책임을 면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저는 없지 않아 있다고 봅니다.
네. 하하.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봐야 돼서 간단하게 뻔하지 뭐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 사건에서 일부 누가 어떤 분들이 무죄가 난다고 해서 사법부를 불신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냥 오랫동안 끈질기게 같이 지켜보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참 힘들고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회 프로파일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완 기자, 김준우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두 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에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MBC 라디오 표창원의 뉴스 하이킥.